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아주 특별한 자료 하나를 좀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2026년 1월 18일 서울 선한목자교회에서 전해진 설교 말씀인데요.
네, 이게 종교적인 자료이긴 하지만 다루는 주제가 사실 우리 모두의 삶과 아주 밀접하게 닿아 있어요.
맞아요. 주제가 바로 침묵입니다.
특히 간절히 무언가를 원하고 기도하는데 세상이 혹은 뭐 신이 아무런 대답도 해주지 않는 것 같은 그런 막막한 순간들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살다 보면 정말 누구나 그런 벽에 부딪히는 것 같은 경험을 하잖아요.
그렇죠.
이 설교는 성경에 나오는 사가랴라는 인물의 이야기를 통해서요. 그 침묵이 사실은 텅 빈 공백, 그러니까 부재가 아니라
무언가 일어나고 있는 시간이다.
네, 잠복된 임재의 시간일 수 있다는 아주 흥미로운 관점을 제시합니다.
오늘 저희가 바로 이 개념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삶의 여러 소음 속에서 답이 보이지 않을 때 이 관점이 우리에게 어떤 새로운 길을 보여줄 수 있을지 같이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설교는 아주 거대한 침묵의 이야기에서부터 시작을 해요.
네, 구약하고 신약 성경 사이에 약 400년.
신학에서는 이 시기를 침묵기라고 부르더라고요. 하늘에서 어떤 계시나 예언도 없었던 시간이라는 뜻이죠.
근데 여기서 정말 아이러니한 게 뭐냐면요. 하늘은 이렇게 조용한데 땅은 그 어느 때보다 시끄러웠다는 사실이에요.
정말 역사의 용광로 같은 시대였죠.
맞아요. 페르시아 제국이 무너지고 알렉산더 대왕의 헬라 제국이 일어섰다가 순식간에 또 분열되고 다시 로마가 세계를 제패하고 뭐 제국의 흥망성쇠가 파노라마처럼 펼쳐졌거든요.
하늘의 침묵과 땅의 소음, 이 대비가 정말 극명하네요.
바로 그 지점이 현재 우리의 삶과도 딱 연결되는 것 같아요. 세상은 온갖 뉴스로 시끄러운데 정작 내 삶의 중요한 질문에는 아무런 답도 들려오지 않는 듯한 그런 느낌이요.
맞습니다. 그래서 설교에서 독일 신학자 헬무트 틸리케의 절규를 인용하는데 이게 정말 강력하게 와닿았습니다.
아, 그 인용이 정말 강력하죠. 왜냐하면 틸리케가 그냥 책상에 앉아있던 신학자가 아니라 2차 세계대전 당시에 나치 치하 독일에서 직접 목회를 했던 사람이거든요.
와, 그 비극의 한복판에서 신의 침묵을 마주했던 거군요.
네, 그는 이렇게 외쳤다고 해요. 당신의 침묵이 얼마나 끔찍한 결과를 낳는지 모르십니까? 제발 yes인지 no인지 분명히 말씀해 주십시오.
이건 그냥 신학적인 질문이 아니라 정말 고통 속에서 터져나온 절규네요.
그렇죠. 왜 우리를 이 믿음과 의심 사이에서 방황하게 내버려 두십니까? 하고요.
그런데 설교는 또 다른 종류의 소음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인간의 이성이 만들어내는 소음이죠.
네, 그 400년의 침묵기가 바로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가 활동했던 그리스 철학의 황금기였다는 점. 이게 참 흥미롭습니다.
인간의 로고스, 즉 이성으로 세상 만물의 근원을 파헤치고 모든 걸 설명하려고 했던 시대잖아요.
맞아요. 설교는 이걸 현대 철학자 한병철의 개념과 연결시키는데요. 한병철은 우리 시대를 자기 생산의 시대라고 진단하거든요.
자기 생산의 시대요?
네, 우리 스스로 다 끊임없이 정보를 생산하고 컨텐츠를 만들고 자신을 증명하려고 애쓰는 시대라는 거죠.
아, 그러니까 하늘의 침묵도 문제지만 우리 스스로가 만들어내는 소음 때문에 정작 들어야 할 소리를 못 듣게 되는 상황이라는 거군요.
바로 그거죠.
자, 이렇게 거대한 역사적, 철학적 소음을 배경에 깔고 설교는 드디어 한 인물의 이야기로 현미경을 들이밉니다. 제사장 사가랴.
네, 이 사가랴라는 인물 안에 앞서 말한 모든 침묵과 소음이 아주 잘 응축되어 있어요. 그는 이중의 침묵을 겪고 있었거든요.
이중의 침묵이요?
네, 국가적으로는 민족이 로마의 압제 아래 신음하며 신의 구원을 기다리는 침묵의 시간이었고 개인적으로는 아내 엘리사벳과 평생을 아이 없이 늙어갔습니다.
아, 당시 문화에서 자녀가 없다는 건 정말 큰 수치였을 텐데요.
개인적인 슬픔을 넘어서 뭐 신의 저주를 받았다, 축복받지 못했다 이런 낙인처럼 여겨졌죠. 수십 년간 아이를 달라고 기도했지만 그에게 돌아온 건 침묵뿐이었던 거네요.
네, 그러던 어느 날 그에게 정말 일생일대의 기회가 찾아옵니다. 당시 제사장이 2만 명이 넘었다고 하는데 제비 뽑기를 통해서 성전 가장 깊은 곳, 지성소에 들어가서 백성을 대표해 분향할 기회를 얻게 된 거예요.
와, 평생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영광의 순간이었겠네요.
그렇죠. 그는 민족의 모든 아픔과 자신의 평생의 기도 제목을 다 안고 그 성소에 들어갑니다.
바로 그때 400년의 침묵을 깨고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죠.
네, 그리고 말합니다. 내 기도가 응답받았다. 네 아내가 아들을 낳을 것이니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그 아이가 바로 위대한 선지자 세례 요한이 될 것이라는 예언이었고요.
정말 영화 같은 순간이잖아요.
당연히 할렐루야 외치면서 기뻐했어야 할 것 같은데 사가랴의 반응은 완전히 뜻밖이었습니다. 제가 이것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저는 늙었고 제 아내도 나이가 많습니다.
이건 겸손이 아니라 그냥 노골적인 불신, 회의감의 표현이었죠.
여기서 설교의 분석이 정말 날카로워져요. 사가랴의 이 반응이 단순히 순간적인 믿음의 부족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아, 그래요?
네, 이건 수십 년간 기도가 외면당한 경험, 그리고 아내와 자신의 늙어버린 몸이라는 그 생물학적 현실, 이 모든 게 축적된 빅데이터에 기반한 지극히 합리적이고 논리적인 결론이었다는 거죠.
아, 천사님, 좋은 말씀은 감사한데 현실적으로 그건 불가능합니다. 라고 말하는 거네요.
그렇죠. 저라도 그랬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어진 천사의 반응이 좀 충격적입니다. 네가 말을 못하게 될 것이다.
실제로 사가랴는 그 순간부터 벙어리가 되죠.
설교는 이걸 거룩한 처방이라고 표현하는데 솔직히 처음 들었을 땐 좀 가혹하게 들렸어요.
아니, 평생 기도해온 사람이 겨우 응답을 받았는데 잠깐 의심했다고 말을 빼앗아 버리는 게 벌이 아니면 뭔가요?
맞아요. 저도 그 지점에서 청취자께서 가지실 법한 의문을 똑같이 느꼈습니다. 겉으로만 보면 굉장히 가혹한 처사죠.
그렇죠.
그런데 설교는 그 사건의 이면을 파고들어요. 이게 벌이라기보다는 그의 내면에서 일어날 더 큰 일을 위한 일종의 준비였다는 겁니다.
준비요?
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가랴의 머릿속은 이건 불가능해 라는 자신의 논리와 데이터라는 소음으로 가득 차 있었잖아요.
아.
신의 약속이라는 새로운 현실이 들어올 틈이 아예 없었던 거죠.
그래서 신이 그의 입, 즉 불신과 합리적 의심의 소음 발생 장치를 강제로 닫아버렸다. 이런 해석이네요.
맞습니다. 자신의 목소리를 멈춰야만 비로소 다른 소리를 들을 수 있게 되니까요.
와, 말을 생산하는 존재에서 온전히 듣는 존재가 되도록 강제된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의 입이 닫힘으로써 비로소 그의 귀와 마음이 신의 약속을 향해 온전히 열릴 수 있는 공간이 생긴 거죠.
그렇군요.
단순한 벌이 아니라 신의 말씀을 품기 위한 일종의 수술이었다는 해석이네요.
자, 그럼 이 9개월간의 강제적인 침묵은 사가랴에게 어떤 의미였을까요? 여기서 드디어 잠복된 임재라는 핵심 아이디어가 등장합니다.
네, 침묵이 텅 빈 부재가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게 무언가 활동하고 있는 숨겨진 현존, hidden presence라는 개념이죠.
아, 잠복된 임재?
설교는 이걸 다시 그 400년의 침묵기로 가져가서 설명해요. 겉보기엔 신이 침묵하는 것 같았지만 그 시간 동안 로마는 복음이 전파될 수 있도록 제국 전역에 길을 닦고 있었거든요.
아, 그렇죠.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네, 그리고 헬라어는 전 세계의 언어 장벽을 허무는 공용어가 되어가고 있었고요. 즉, 신은 침묵 속에서 세상이라는 밭을 갈고 있었던 겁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다음 시대를 위한 준비가 이루어지고 있었다는 거네요.
그리고 그 잠복된 임재의 가장 궁극적인 예시로 십자가를 듭니다.
십자가요?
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 위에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외칠 때만큼 신의 침묵이 깊었던 순간은 역사상 없었거든요.
아들의 그 절규에 아버지는 끝까지 침묵하셨죠.
하지만 바로 그 가장 완전한 침묵의 순간에 인류 구원이라는 가장 위대한 역사가 이루어졌습니다. 성전의 휘장이 찢어지고 신과 인간 사이에 길이 열렸으니까요.
그렇다면 사가랴가 겪은 9개월의 침묵도 그런 관점에서 볼 수 있겠군요.
맞아요.
그 시간은 그냥 벙어리로 지낸 벌의 시간이 아니라 일종의 잉태 기간이었던 셈이네요.
정확합니다. 설교는 그 시간을 그렇게 표현해요. 천사가 전해준 아들을 낳을 것이라는 그 약속의 말씀이 그의 내면 깊숙이 심겨서 자라고 배양되는 시간이었던 거죠.
자신의 불신과 의심이라는 소음이 차단된 채로요.
네, 오직 그 말씀만을 묵상하고 곱씹으면서 온전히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은 그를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 변화의 결과가 정말 드라마틱하죠.
네, 9개월 후 아이가 태어나고 그의 입이 다시 열렸을 때 그가 내뱉은 첫 마디는 단순히 감사합니다가 아니었어요.
성경은 그가 성령으로 충만하여 예언을 했다고 기록하고 있거든요.
이건 정말 놀라운 변화입니다. 빅데이터에 기반한 합리적 의심으로 가득 찼던 사람이 이제는 신의 뜻과 계획을 대언하는 예언자가 된 겁니다.
침묵이 그를 빚어낸 거네요. 텅 빈 시간이 아니라 그를 재창조하는 시간이었던 겁니다.
그렇죠?
자, 여기까지 듣고 나니 이 잠복된 임재라는 개념이 정말 강력하게 다가오는데요. 그럼 청취자 여러분이 이 개념을 실제 삶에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 설교는 두 가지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합니다.
첫째는 수동적 수용의 태도입니다. 이건 우리가 원치 않게 맞닥뜨리는 침묵의 시간들에 대한 이야기예요.
예를 들면 갑작스런 질병, 실직, 깨져버린 관계.
네, 아무리 노력해도 풀리지 않는 문제들. 삶이 우리에게 강제로 침묵을 선고하는 것 같은 그런 순간들이죠.
그럴 때 보통 우리의 반응은 왜 하필 나에게 이런 일이라면서 불평과 원망의 소음을 막 만들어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설교는 바로 그 순간의 관점을 전환해보라고 도전합니다. 그 불평의 소음을 끄고 혹시 이것이 내 안에 다른 소리를 듣게 하시려는 거룩한 처방은 아닐까 질문해보라는 거죠.
내 영혼을 향해 잠잠하라, 지금은 들어야 할 때다 라고 선포하면서 그 시간을 하나님의 숨겨진 뜻이 이루어지는 잠복된 임재의 기간으로 받아들이는 태도. 와, 물론 말처럼 쉽진 않겠지만요.
정말 어려운 도전이죠. 고통 속에서 의미를 찾으려는 시도 자체가 엄청난 믿음을 요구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정반대입니다. 능동적 실천.
네, 이건 우리가 의도적으로 침묵의 시간을 만들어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설교자 자신도 말을 하는 직업을 가졌기 때문에 이 침묵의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 싸워야 한다고 고백하는 부분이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맞아요. 그렇지 않으면 알맹이 없이 바쁘기만 한 종교인이 될 것이라고요. 핵심은 하루에 10분이든 15분이든 내가 세상의 소음에 생산하는 사람에서 내면의 소리와 신의 음성을 수신하는 사람으로 전환하는 시간을 갖는 겁니다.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TV를 끄고 의도적으로 그 공간을 만드는 거군요.
근데 요즘 세상에 그 10분을 만들어내는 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잖아요.
맞아요. 오히려 침묵을 scheduling한다는 것 자체가 좀 부자연스럽게 느껴지기도 하고요.
그 역설을 설교도 정확히 짚고 있어요. 그래서 영성가 헬리나 오웬의 말을 인용하면서 침묵의 개념을 재정의해요.
아, 헬리나 웬.
네, 고독이란 그저 혼자 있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과 단둘이 있는 시간이고 침묵이란 단순히 입을 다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경청하는 시간이라고요.
아,
즉, 목표는 완벽한 무음 상태를 만드는 게 아니라 듣겠다는 의도와 방향 전환이라는 겁니다.
그 내면을 채우는 시간을 통해서 비로소 다른 사람에게 생명을 주는 말을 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된다는 거군요.
네, 바로 그겁니다.
이 잠복된 임재라는 개념을 설명하기 위해 사용된 마지막 이야기가 정말 오랫동안 기억에 남았습니다. 2차 세계대전 중에 나치를 피해 지하실에 숨어 지내던 한 유대인이 벽에 썼다는 그 글귀요.
태양이 보이지 않을 때에도 나는 태양을 믿습니다. 사랑이 느껴지지 않을 때에도 나는 사랑을 믿습니다. 신이 침묵할 때에도 나는 신을 믿습니다.
저도 이 글귀는 여러 번 봤는데 이 설교 해석은 처음 들어봤어요.
특히 세 번째 문장에 대한 통찰이 정말 깊었죠.
맞아요. 그들이 믿었던 그 사랑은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었다는 거.
발각될 위험을 무릅쓰고 매일 밤 몰래 음식을 가져다주고 그들을 숨겨준 사람들의 말없는 행동, 그 자체가 사랑이었다는 거죠.
바로 그겁니다. 신의 임재는 하늘에서 들려오는 어떤 우렁찬 목소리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오히려 주변 사람들의 조용하고 용기 있는 행동 속에 잠복해 있었다는 거죠.
설교는 이걸 우리 삶으로 그대로 가져오더라고요.
네, 우리가 고통 속에서 신이 침묵한다고 느낄 때 어쩌면 그 잠복된 임재는 나를 위해 말없이 기도해주는 친구의 모습으로,
아플 때 죽을 끓여다 주는 이웃의 손길로?
내 이야기를 그냥 잠자코 들어주는 가족의 눈빛으로 우리 곁에 이미 와 있는지도 모른다고요.
결국 이 설교는 두 가지 기적에 대해 이야기하는 셈이네요.
네, 첫 번째는 눈에 보이는 기적, 즉 늙은 부부에게서 아이가 태어나는 것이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외부적인 상황의 변화를 기적이라고 생각하잖아요.
하지만 설교는 그보다 더 위대하고 본질적인 기적이 있었다고 강조합니다. 바로 사가랴라는 한 사람의 내면에서 일어난 변화.
맞아요. 불신과 회의의 소름을 내뱉던 한 사람이 9개월의 침묵을 통해 성령으로 충만하여 예언의 말씀을 선포하는 사람으로 완전히 변한 것. 이것이야말로 진짜 기적이라는 거죠.
그렇군요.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청취자 여러분께 마지막 질문 하나를 던져주는 것 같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삶에서 경험해야 할 진정한 기적이란 나를 둘러싼 환경이나 조건이 바뀌는 것이 아닐지도 모른다는 생각 말입니다.
오히려 그 모든 것이 변하지 않고 침묵이 나를 압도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순간에조차 그 문제보다 더 큰 존재가 일하고 있음을 신뢰할 수 있는 내면의 힘을 기르는 것.
그 끝모를 고요함 속에서 마침내 잠복된 임재의 증거들을 발견해내는 능력. 어쩌면 그것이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기적이 아닐까요?